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올여름 휴가 기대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강릉과 양양 등 동해안 해수욕장 80여 곳이 다음 달 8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올해는 방역 지침이 완화되면서 코로나19 이전의 일상 회복이 기대되는데요. 해변에서도 마스크를 벗고 다양한 축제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지난해 강릉 경포 해변입니다. 관광객들이 체온 측정 후 마스크를 쓴 채 해수욕장에 들어섭니다. 피서객들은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불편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올여름 해수욕장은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야외에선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데다 해변에서 음식도 먹을 수 있습니다. 7월 8일 강릉과 양양 지역 해수욕장을 시작으로 강원 동해안 83개 해수욕장이 순차적으로 개장합니다. 다만 강릉 남항진, 삼척, 덕산 해수욕장 등 11개 해수욕장은 개장하지 않습니다. 강력한 방역 지침 탓에 어려움을 겪었던 주변 상인들은 벌써부터 기대에 부푼 모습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렇다 봐야죠. 뭐. 지금보다는 훨씬 낫다고 봐야죠. 나을 것 같아요.
그동안 좀 많이 어려우셨죠?
예, 어렵죠. 힘들었죠. 아무래도.
각 지자체들도 해수욕장 개장 준비에 한창입니다. 동해시는 각종 시설 정비와 함께 안전관리 인력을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망상 해수욕장의 편의시설을 올해부터 대폭 확충하고 내년부터도 단계적으로 이색적인 해변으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휴가철 일상회복을 알리는 다양한 행사도 마련됩니다. 경포에서는 7월 8일부터 10일까지 맥주축제가 열리고 동해 망상해수욕장에서는 전국 남녀 비치발리볼 대회가 열립니다. 대규모 관객들이 몰리는 야외 공연도 준비를 마쳤습니다. 망상에서는 7월 29일부터 3일간 힙합 음악 페스티벌이 펼쳐집니다.
힙합 3개 장르 4개 부문 16강전 경연대회와 축하 공연, 그리고 지역 청소년 참여 무대, 부대 행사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올여름 동해안 해수욕장을 찾는 피서객은 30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코로나19라는 긴 터널을 지나온 만큼 일상회복에 대한 시민들의 기쁨은 그 어느 때보다 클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박건상입니다.